지금 이제 친정에 애들을 맡기고 가는 <laughs> 길인데 이제 카메라 킨다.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카메라를 킬 수가 없었어요. 남편이랑 저랑 둘이 인도네시아를 갑니다. 내가 지금 오빠 뭐 가르쳐준 줄 알아? 오빠 너무 비호감으로 약간 꼭지가 튀어나와. 일단 어색합니다. 남편이랑 둘이 있으니까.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한가한 공항이라니. <laughs> 애들이 없으니까 너무 한가해서 어찌 해야 할 바를 모르겠어요. 두 손이 자유롭고 우는 애기가 없고 너무 어색한데. 나 진짜 완전 진짜 감동. 제가 헤라 립을 미친 듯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한테 막 공유할 때도 헤라 란젤이랑 그 스피치리스 항상 공유했었는데 진짜 이번에 신제품 나왔다 그래서 또 새로 사봤어요. 근데 그거 사려고 면세점에 갔다가 계산할 때 이름을 보시잖아요. 이름을 보시고 자기 어제 인스타 보고서 제가 이 헤라 거 립 쓰는 거를 보셨다는 거예요. 그럼 저를 아신다는 거죠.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저 너무 잘 쓰고 있을 때 좋은 여행 되세요. 애들은 없나 봐 해서 막 이런 담소를 나눴어요. 그리고 헤어졌는데 지금 저희 게이트 쪽으로 다시 오셔가지고 제가 샘플을 챙겨드린다는 거를 못 챙겨드렸다고 하면서 샘플을 또 챙겨주시고 여행 가서 잘 바르라고 이렇게 귀여운 여기 안에 그 블랙 쿠션 들어있대요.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 진짜 좋은 여행이 될 것 같아요.
회사에 있어서 그래도
자카르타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이제 6시간 반 비행 쉽지 않아. 너무 맥주가 시급해 지금. 오빠 오늘은 맥주 마실 거야? 오늘은 마시자.
지금 몇 시예요?
사태. 지금 여기 저녁 8시입니다.
많이 늦었네.
뭘 드세요? 이제 시작이지. 이제 시작이지.
아,
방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자카르타에 있는 좋은데? 여기가 지금 65층이거든요. 바깥에 한번 볼까? 자카르타 완전 도시네. 그래서 너무 배고프니까 남편이랑 루프탑 바 가가지고 빨리 뭐 먹고 오려고요. 맥주라도 한 잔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루프탑 바 가는데 이대로 티셔츠 입고 갈 수 없지. 옷만 갈아입고 가자. 오, 애기랑 안 오니까 이런 바도 신나는 바도 오고 대박인데요? <laughs> 지금 이제 우리가 그랩을 타려고 했는데 그랩이 하도 안 잡혀가지고 그래서 카운터에다 물어봤더니 마이 블루버드라는 앱을 가르쳐줬는데 이게 훨씬 더 인도네시아에서 편하대요. 여기 현지인분들 이거 쓴다고 하니까 인도네시아 여행 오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마이 블루버드.
우리가 해외 나오고 얼마 만인지 알아?
얼마 만이야?
언제가 마지막이었게?
결혼 전에.
19년 싱가폴.
<gasps> 그치, 5년 만이야?
그러니까 5년 만이야.
안 나와도 될 것 같아. <laughs> 재미없어.
뭐 해야 되지? 약간 허전해서 그런 건 줄 알았다? 근데 그냥 재미없는 여행지가 아니라 그래.
<laughs> 아, 여기.
오빠가 일하러 와서 그런 거야. 우리가 작정하고 여행지를 갔으면 막 바다 이런 데 가서 서핑하고 이랬으면 재밌었겠지.
응. 어.
우리 또 그런 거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근데 지금 서핑할 데도 없지. 그리고 오빠 일 때문에 멀리도 못 가지. 그냥 요 주변에 그냥 왔다 갔다 하지 이러니까
약간 좀 바람 쐬러 온 거지.
바람 그냥 저 영종도 가서 쐬도 될 것 같아. 와, 여긴 지금 영화 촬영장입니다. 이렇게 영화 촬영장에 왔는데 너무 재밌어요. 지금 다 배우들, 인도네시아에서 인기 엄청 많은 배우분을 만났는데 진짜 잘생겼어. 왜 울었어? 왜 울어? 서우 엄마 보고 싶어? 서우야, 엄마가 서우 너무 보고 싶어. 아빠 여기 있어, 아빠. 네, 알겠어요. 전화할게. 미치겠다. 애들 너무 보고 싶어서 눈물 나.
응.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이게 진짜 애들 두고 나오니까 좋긴 한데 같이 오면 좋겠다 계속 생각해요.
응. 바쁘네. 어, 와. 영상통화 끝난 뒷모습.
역시 남이 차려주는 밥이 제일 맛있죠. 아, 오빠도 했어?
응.
스크램블 에그 했어, 오빠도?
응.
부부 취향이 어쩜 이렇게 똑같죠? 둘 다 스크램블 에그로 토핑도 둘 다 똑같이 넣었어. 그리고 구운 야채들, 토마토, 김치가 있어서 김치도 갖고 왔고 무슬리, 저 이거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전에 메뉴는 탄수화물 폭발입니다. 저희가 아침에 지금 수영을 특훈을 하고 왔거든요. 물안경 하나밖에 안 갖고 와서 레일을 한 번씩 왔다 갔다 번갈아서 각자 10번씩 했어요. 힘들었지? 오빠 살 좀 빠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중간에 나오고 싶었어.
이게 저 애들이랑 안 왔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애들이랑 왔으면 절대 그렇게 수영을 할 수 없죠. 여기 와가지고 어제도 술 먹고 어제도 이제 남편 미팅하신 분들이랑 같이 술 먹었거든요. 나 어제 맥주 한 1000ml는 먹은 것 같아. 1000cc. 더 먹었나? 한 2000cc 먹었나?
많이 먹었어, 내가 볼게.
많이 먹었어요. 제가 남편 흑기사 해줬거든요. 그 남편이 술을 못 먹어서 대신 관계자들과 술을 먹었습니다. 술병이 날 줄 알았는데 나지 않았어요. 난 강하다, 역시. 난 강하다. 지금 이제 남편이랑 마지막 날 가려고 나왔는데 왜 커플룩이죠? 이거 집에서 입는 잠옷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왜 또 <laughs> 잠옷을 입고 나왔어?
반경 30km 이내까지는 입을 수 있는 잠옷이에요. <laughs>
아, 짜증나. 이 근처에 예쁜 브런치 카페 이런 데 가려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 자카르타는 막 관광도시는 아니라서 어디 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안 찍네?
어?
차 안에서만 찍네?
아니 어디 가질 않으니까 몰 갔는데 찍을 게 없었어.
밖에 나가서 찍는 걸 자꾸 까먹고.
또 하품해. 왜 이렇게 하품해 옆에서. 아까 그거 좀 찍어주지. 왜 안 찍어 나를?
뭐? 뭐?
신발 신는 거. 맨날 차에서만 찍잖아. 남편.
이번 유튜브 보면 차 안에서밖에 안 나와.
아, 그러니까 좀 나를 찍어줘. 가면 정신이 없단 말이야.
어.
가서 이제 카페에서 꼭 찍겠습니다.
그 출장지를 가는 중.
카페입니다. 맞죠?
네.
세계 100대 카페?
네.
좋아 보이네요. 이게 좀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 카페 이름이 뭐였죠?
카페.
카페 바타비아.
응.
여기는 꼭 와보셔도 좋은 게 들어오니까 유럽에 와 있는 듯한 기분이에요. 근데 애기 보니까 우리 애기들 보고 싶다. 베이비 너무 귀엽다. 여러분, 그치만 제가 남편이랑 둘이 여행 온다고 했더니 다 셋째? 이러셨는데 퇴퇴퇴 하십시오. 저 죽어납니다. 애기 낳고 나니까 온 세상 애기들이 다 너무 귀엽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도 애기들을 좋아했는데 옛날에 애기들을 100을 좋아했다면 지금 한 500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애기를 낳고 나니까 정말 애기들이 다 귀여워. 남의 집 애기도 미친 듯이 귀여워. 근데 절대 셋째가 없어요. 동의하시죠? <laughs>
어.
와, 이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나 오늘 비행기 놓치는 줄 알았어.
아, 나 진짜 택시에서 또 진짜 기절하는 너무 무서웠어. 인도네시아 너무 다 좋은데 운전이 너무 무서워. 도로가 좀, 와, 다 레이서야. 지금 우리 잘 손 안 잡는데 <laughs> 공항에서 무서워. 나 잃어버릴까 봐 잡는 거야?
난 핸드폰 배터리가 다 닳았어.
<laughs> 옛날엔 손 많이 잡고 다녔는데 이제는 애들 손 잡고 다니니까 서로 손 잡고 다닐 일이, 둘이 다닐 일이 없어요.
<laughs>
손 잡고 다닐 일이 없거든요.
들어가자.
덥다. 우차.
어?
덥다.
어.
안 놔주네, 손을.
자, 나?
아니야.
어.
장난입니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여기 이제 디어스라는 앱인데 소통할 수 있는 앱이거든요. 하이브와 샌드박스가 만든 플랫폼이고 여기에서 막 이벤트 방도 있고 공지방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진행했었어요. 그래서 제 유튜브 보고 캡처해 주시면 커피 쿠폰 쏜다고 해서 가지고 막 이벤트 참여해 주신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인스타그램 이런 데서는 제가 마켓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소통할 시간이 부족하더라고요. 디어스는 완전히 소통용, 그리고 우리 팬분들한테 막 선물도 드리고 보답해드리는 플랫폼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팔로워가 많이 없으니까 빨리 디어스 여러분 꼭 들어오셔서 최희로그도 팔로우 해주세요. 와, 여러분 이런 행운이. 제가 비즈니스 클래스를 끊었거든요. 왜냐면 밤 비행기 이렇게 보시다시피 밤 비행기라서 내일 아침에 바로 또 일하러 가야 돼서 지장이 있을까 봐 갈 때는 비즈니스 끊었는데 퍼스트 클래스로 업그레이드 됐어요. 오! 좌석도 훨씬 더 넓고 더 좋아요. 뭐지 오빠? 뭘까? 왜 해준 걸까? 왜 해준 거지?
몰라.
오빠가 마일리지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난 마일리지 쓴다고 한 적도 없는데. <laughs> 마일리지, 내 마일리지 몰래 썼는지 방금 확인했거든.
오빠 대한항공 VIP잖아.
<laughs> 마침표로 괜찮았죠?
깜짝 이벤트예요 혹시?
뜻하지 않게.
나중에 물어봐야겠다. 저 혹시 저희 비즈니스 끊었는데 여기 퍼스트로 올라왔잖아요. 어떻게, 왜, 뭘로 되는 거예요? 기준이? 아, 오빠가 비행기 많이 타서. 최희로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디어스 앱 다들 다운받으셨나요? 이렇게 앱을 다운받아 주시고요. 최희로그를 검색해서 팔로우 해주세요. 제가 글을 하나 올려놓을 건데요. 거기에 댓글로 이번 영상에서 재밌었던 부분 혹은 최희로그에서 이런 영상 달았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5분께 커피 쿠폰을 쏘겠습니다. 디어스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이벤트들 많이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디어스는 여러분 무조건 꼭 팔로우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같이 소통하면서 선물도 많이 나눠봐요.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